야, 죽인다 진짜. 산딸기 수제초장에 딱 찍어가지고 진짜. 초장 맛있다고 진짜 다들 극찬 중이죠 지금. 캠핑 러버분들 포슐랭 과메기 사가지고 캠핑 한번 꼭 가보십시오. 절대 후회 없습니다. 자, 오늘은 캠핑을 나와서 과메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리 용기가 사실 캠핑에 최적화됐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한번 캠핑 나와봤습니다. 아, 이 과메기 말랑말랑한 거 보이나? 우리 거 진짜 안 비려가지고 젤리 젤리. 응? 그냥 먹어도 안 비려. 고소해. 소주 한잔해. 쌈야채에다가 다시마 하나 올리고 과메기 올리고 쪽파, 꼬시래기, 고추, 마늘 딱 올려가지고 포항 야경 보면서 먹으니까 진짜 기가 막힌다. 아, 이제부터 우리 본격적인 용기에 진짜 활용도가 나오지. 과메기 먹고 이제 남아가지고 좀 물릴 때 또 새로운 안주 만들어야지. 찢어가지고 마늘, 쪽파 좀 넣고 또 쪽파도 좀 넣고 요 불과메기 소스. 야, 이거 지금 맛있다고 난리다. 불과메기 소스 우리밖에 없는 거 알지? 포슐랭에서만 딱 나오는 불과메기 소스. 여러분, 이거 진짜 불과메기 소스에다가 과메기 졸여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이거 하나 먹어보자 이제. 이것도 소주 안 먹을 수가 없잖아. 아, 아 진짜 기가 막힌다. 음, 고추 마늘. 이러니까 솔직히 이 차 안주가 따로 필요가 없어. 이거는 야채, 이거는 배추 들어가 있는 거라서 커가지고 라면 끓여 먹거나 오뎅탕, 뭐 기타 탕류 해서 먹을 때 진짜 좋습니다. 이게 완전 캠핑에 진짜 최적화됐지. 이게 사실 라면 두 개 한번 끓여보자. 야채 남은 것도 이런 거 탁 먼저 넣어가지고 육수 우려주고 좀 잘라가지고 땡초도 좀 넣어주고 이게 마늘 좀 넣어줘도 괜찮거든. 오, 드디어 라면 물 끓습니다. 싹 넣고. 야, 이거 한번 봐라. 진짜 너무 좋은 거야 이거. 용기가 라면 끓이 두 개가 딱이네. 여기서 이렇게 과메기 먹고 과메기 볶음 먹고 마지막 이렇게 라면까지, 아니면 뭐 오뎅이나 오뎅탕이나 먹으면 최고지 뭐. 진짜 여기 마, 너무 맛있는 음식에 진짜 예쁜 view에 하늘 한번 봐봐. 하늘 진짜 하늘 봐라. 진짜 미쳤다. 너무 예쁘지 않나 지금? 이런 view에 우리 과메기 먹으니까 어떻겠노? 기절하는 거지. 어, 다 익었는 듯? 라면에는 또 나발이지. 아, 어우, 미쳤다. 음, 여기 포항 지도도 있으니까 다음에 포항으로 한번 놀러도 오십시오.